뭉쳐야 짠다 평가편. 벌써 세 번째 순, 순서가 시작됐는데요. 이번에는 앞에서 해석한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평가과제를 선정하고 분석하는 일을 해야 될 거예요. 이세은 선생님, 평가과제란 무엇일까요?
평가 과제란 학생이 학습해야 하는 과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를 토대로 학생이 수행하고 나서 학생이 성취 기준에 도달했는지 판단하는 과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평가 과제는 성취 기준의 지식, 기능, 태도 이렇게 세 가지 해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선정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성취 기준 해석을 먼저 한 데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에요.
네, 평가과제를 선정한다. 그런데 저는 이 말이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는데요. 선생님들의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겠죠? 방희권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자, 이번에는 성취기준 해석을 바탕으로 곱셈 단원의 평가 과제를 선정하고자 합니다. 어, 지식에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의 계산 절차 원리, 기능에서 문제 해결하기, 설명하기. 자, 이것을 조합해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문제를 만들고 해결 과정을 설명하기를 이번 단원의 평가 과제로 선정하고자 합니다.
이때 수학 교과의 수와 연산 영역은 도구적 성격이 강한 지식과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서 단순히 계산하고 설명하는 것보다는 학생 주변에서 곱셈이 필요한 실생활 관련 활동을 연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성취 기준의 해석에서 확인했던 일상생활 속에서 곱셈 원리를 활용하고자 하는 태도를 좀 더 학생들에게 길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아까 선정한 평가과제인 어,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문제를 만들고 해결 과정 설명하기에 어, 태도적 요소를 넣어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필요한 생활 속 문제를 만들고 해결 과정 설명하기로 선정하면 되겠네요.
평가과제 분석을 한번 우리 라면 끓이기에 비유해 볼게요. 일단 라면을 끓이려면 재료가 필요하겠죠. 어떤 재료가 있을까요? 일단 라면, 그리고 물, 스프, 또 냄비 이런 재료들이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이 재료만으로 라면이 완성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라면을 끓이기 위한 방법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죠. 이런 것처럼 평가과제는 네, 라면의 재료처럼 평가과제 수행을 위한 지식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라면을 끓이는 방법처럼 평가과제 수행을 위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평가과제를 분석하는 활동은 평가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학생들이 알아야 할 지식과 그리고 할 수 있어야 하는 기능을 자세히 찾아보는 활동을 의미해요.
자, 그럼 우리 선생님들의 목표, 평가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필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분석해 볼까요? 이때 브레인스토밍을 활용해서 자유롭게 생각을 나눠보시면 좀 더 쉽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브레인스토밍 하실 때는 정답을 판단하지 말고 생각나는 대로 마음껏 하셔야 된다는 것 알고 계시죠?
평가 과제를 달성하기 위해 무엇을 알고 무엇을 할 수 있어야 할까요?
음, 단원의 개요를 생각했을 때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곱셈 구구를 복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또 설명을 해야 하니 무엇을 설명하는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어, 먼저 곱셈과 관련된 실생활 문제 상황을 탐색하고 어, 그 해결 과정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사용되는 곱셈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도 설명할 수 있어야겠네요.
어, 근데 또 설명하기 기능을 익히기 앞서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계산하기 기능을 기르기 위한 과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어, 근데 계산할 때는 올림이 있고 없고 차이가 있는 것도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올림이 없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계산하기와 올림이 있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계산하기를 나눠서 가르치면 되겠어요.
어, 그런데 어, 아직 삼 학년 학생들에게 곱셈의 계산 원리를 이해시키기 어려울 것 같은데 어, 도움이 될 만한 자료가 있을까요?
음, 수 모형을 활용해서 계산 원리를 이해하는 과정을 추가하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런 과정은 이렇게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브레인스토밍을 하신 후 이제 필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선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이때 동학년 선생님들이 계시면 함께 의견을 나누면서 내용을 검토하시는 게 좋고요. 동학년 선생님들께서 안 계시다면 어, 교사용 지도서 단원 차시별 내용과 비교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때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어, 교사용 지도서의 내용과 비교를 한다고 해서 어, 그것들이 정답이라 그대로 가져다 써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렇게 평가 과제를 분석해서 정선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그럼 이 내용들을 어떤 순서로 가르치면 좋을지 이제 고민해 볼까요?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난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곱셈 구구를 할 수 있는지 진단하는 과정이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아이들이 계산을 하기 좀 어려워할 수 있으니까 수 모형을 활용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계산 원리를 이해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계산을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올림이 없는 계산부터 하고 그리고 이어서 올림이 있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위에서 학습한 계산하기와 설명하기를 바탕으로 어, 곱셈과 관련된 문제 상황을 탐색하고 어, 곱셈과 관련된 문제 해결 과정 설명하기로 구성한다면 어, 우리가 정한 평가 과제를 학생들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취 기준을 해석한 내용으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필요한 생활 속 문제를 만들고 해결 과정을 설명하기, 이것을 평가 과제로 선정한 후 이를 수행하기 위한 활동을 분석해 봤어요. 그리고 그것을 순서화해서 수업 순서를 정해봤고요. 그럼 평가 계획이 대략적으로 완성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는 현실적으로 교과 진도 운영 계획, 그리고 평가 계획을 교육과정 문서로 작업을 해야 하죠. 그러면 저희가 함께 짠 것을 어떻게 문서로 정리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봅시다.